이 영상은 탄력적인 build 영상입니다. 어느정도 리다이린에 대해 이해가 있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리다이린. 리다이린은 자타공인 깡패 캐릭입니다. 강자 특유의 권태로운 표정과 목소리,
다들 열심히네.
바람의 저항을 거스리는 유연하고 날렵한 체형. 딱 봐도 잘 싸우게 생기지 않았어? 린 스킬부터 설명 들어갑니다. 패시브는 취기입니다. W로 술을 섭취해서 쌓이는 취기는 스킬을 강화시켜주고 음료수를 마시는 취기는 공격 속도가 증가됩니다. 스킬 취기는 캐릭터 체력바 아래에 있는 노란색이며 강화 스킬 사용 시 오십 퍼센트가 소모됩니다. 취기가 사십 퍼센트 이상이면 강화 스킬이 발동하죠. Q 스킬은 호영각, 총 삼 회 발동됩니다. 리븐의 큐큐큐 같은 느낌이죠. 대시를 하며 데미지를 주는데 여기에 평타를 섞어 쓰실 수 있습니다. Q평, Q평, Q평 하시면 됩니다. 스킬 취기로 강화 스킬 사용 시 거리가 길어집니다. 그리고 부가로 평타가 추가돼서 Q평평, Q평평, Q평평이 됩니다.
귀찮게 했어.
W 스킬은 술 마시기. 문자 그대로 술을 마십니다. 술을 마시는 동안 모든 평타를 회피하며 술을 마시면 스킬 취기가 축적되며 강화 스킬을 사용하게 해줍니다. 이 스킬은 술 뿌리기. 린이 입에 술을 머금고 부채꼴로 술을 뱉어냅니다. 오우야, 이거 완전 포상 아니냐? 이 스킬을 맞은 대상은 슬로우에 걸리게 됩니다. 강화 스킬로 사용 시 이평평이 가능하며 추가로 성수에 맞은 대상은 기쁨의 침묵을 당하게 됩니다. 무기 스킬
누군가가 얼마나 더
회피로 씹었고 땅땅 오케이.
누군가
R 스킬은 취호격 파산. 전방으로 돌진해 적을 제압하고 강냉이를 이 회 텁니다. 강화 스킬로 사용 시 강냉이를 총 사 회 텁니다. 쉽게 워윅 궁극기 생각하시면 됩니다. D. 무기 스킬은 어퍼컷. 타겟팅 스킬입니다. 짧은 거리를 도약해 강화 평타를 한방 날립니다. 스킬은 Q, W, E, Q, T, R 순서로 찍으시면 됩니다. 선마는 R, T, Q, E, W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템이 살짝 바뀌었죠. 삼 루트 날먹 build에서 조금 더 발전된 build입니다. 각설하고 시작 아이템은 장갑을 선택해서 아이템 build를 만들어줍니다. 이 build는 삼 루트의 풀템을 뽑고 묘지 생나 싸움으로 운영법이 갈린다고 말씀드렸죠. 후반 build템을 준비하는 건 동일한데 생나를 못 먹어서 소수 build를 타는 걸로 가정하겠습니다. 바로 루트 설명 들어갑니다.
항구에서는 슬리퍼, 배터리, 거북이 등껍질 두 개, 단봉 두 개, 라이터 두 개, 고철 세 개, 라면, 유리병을 먹어줍니다. 라이터를 주면 바로 뜨거운 물을 만들며 그냥 물은 마셔줍니다. 뜨거운 물이 만들어지면 뜨거운 라면 한 개를 만들어줍니다. 뜨거운 라면을 만들게 되면 빵은 다 먹어버리고 라면을 못 챙기면 빵으로 다른 음식을 만듭니다. 그리고 하이힐까지는 만들어서 성당으로 넘어갑니다. 성당에서는 십자가 두 개, 성배 한 개, 자전거 헬멧, 피아노선, 가죽까지 먹어줍니다. 일단 파밍하기 전에 사거리에 있는 돌멩이를 채집해서 키릴을 만들고 돌멩이를 버려줍니다. 돌멩이를 나중에 다시 캐야 되긴 하지만 가죽이 두 개 동시에 뜨지 않으면 인벤이 꼬입니다. 인벤 관리에 정말 자신 있는 분은 묘지에서 채집하세요. 빌드템을 만들며 파밍하시고 성자의 유산을 장착하면 닭을 조금 더 빨리 잡을 수 있습니다. 닭을 잡아서 가죽을 먹으면 가죽 방패 두 개를 만들어서 묘지로 넘어갑니다. 묘지에서는 화약, 철광석 세 개, 청갑옷, 쥐덫, 대나무, 깃털을 먹어줍니다. 철광석을 먹고 청갑옷이나 화약, 쥐덫 등의 빌드템을 만들면 인벤이 바로 풀리게 됩니다. 돌멩이 채집 전에 빌드템을 다 만들면 강철이 하나 남게 되는데 이 강철로 강철 방패를 하나 더 제작하시면 됩니다. 방어 숙련도 개꿀. 그 뒤 늑대를 잡고 바로 옆에 있는 돌멩이를 채집해서 비질란테를 만들고 생나 싸움에서 졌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서 쇠사슬과 깃털 두 개, 머리띠, 너클, 철광석, 커피콩을 찾아줍니다. 우선순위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너클과 철광석으로 아이언 너클, 두 번째, 쇠사슬은 별개로 보관, 세 번째, 깃털 한 개로는 단봉과 합쳐 먼지털이기를 만들어주고, 네 번째, 머리띠와 깃털로는 가면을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커피콩도 별개입니다. 일, 이, 삼 번은 필수로 챙겨야 하고 사 번과 오 번은 없으면 패스하세요. 최대한 빠르게 챙길 것만 챙기고 병원으로 넘어갑니다. 병원에서는 타이즈, 바늘, 붕대, 알코올을 챙겨줍니다. 묘지에서 챙기지 못한 깃털의 경우 병원에서 챙기면 됩니다. 타이즈로 묘지에서 주운 쇠사슬과 합쳐 체인 레깅스를 만들고 키릴과 합쳐 부케팔로스를 완성시킵니다. 바늘과 붕대는 합쳐 분대장 완장을 만들고 강철과 합쳐 기사의 신조를 완성시킵니다. 주의사항으로 기사의 신조는 만들기만 하고 아직 장착하지는 않아야 합니다. 알코올은 커피콩과 합쳐 커피 리큐르로 만들고 우유를 주어 깔루아 밀크를 만들어줍니다. 우유를 못 주었을 경우 커피 리큐르는 가지고만 있으시면 됩니다. 만약 커피콩을 못 주었다면 알코올은 그 상태 그대로 챙겨만 두고 다시 성당으로 넘어갑니다. 성당에서는 유리병과 분필, 그리고 돌멩이를 채집해줍니다. 아이언 너클은 유리병을 갈면 나오는 유리 조각과 합쳐서 유리 너클로 만들고 그 유리 너클은 분필을 갈면 나오는 백색 가루와 합쳐서 소수를 완성시킵니다. 그러면 소수와 기사의 신조를 장착하고 디바인피스트와 플라즈마 아크를 버려줍니다. 어디서 많이 본 아이템 트리가 완성됐죠? 병원에서 깔루아 밀크를 만들지 못한 분들은 여기서 우유를 찾아 깔루아 밀크를 만들어주고 그냥 알콜로 가져온 분들은 유리병으로 백주를 만들고 고급 주택가로 넘어갑니다. 고급 주택가에서는 바람막이와 리본, 가죽을 챙겨줍니다. 그럼 집사복이 완성됩니다. 요즘 유행하는 소수트리와 별 다를 게 없죠? 위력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백주를 챙겨온 분들은 여기서 꽃을 찾아 백일취까지 만들어줍니다. 이제 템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소수트리 특유의 가차를 위해 야생동물을 잡으며 무기 숙련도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이쿠 저런. 해. 아이고 저런 가셨네. 여기 저런. 마객 죽어라. 아이고 저런. 빨리 공격기를 안 쓰시나? 어, 너 너무 뻔뻔한 거 아니냐? 너무 뻔뻔했어 친구야. 아니 형 너도 너무 뻔뻔한 거 아니냐? 너 heal pack 때문에 죽, 아이고 너 그것 때문에 죽어 여튼. 아이고 저런. <laughs> 저런 침묵을 맞으셨네. 그 그래서 무기 스킬 쓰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던 건데. <laughs> 참 슬프네.